안녕하세요. 라온제나다육생각입니다. 와, 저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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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품었습니다. 이게 짧은 잎 적성이에요. 아직 제가 <laughs> 짧은 잎 적성을 접하지 못했어서 계속 그냥 위시리스트에 계속 담겨져 있었던 아이인데 드디어 품게 됐네요. 자, 예전에는 제가 다육이 시작할 때만 해도 이 짧은 잎 적성이 너무 비싸가지고요. 정말 고가 다육이었어요. 그랬는데 지금은 많이, 모든 다육이가 그렇지만 조금 많이 저렴해졌죠. 그래서 저의 품까지 이렇게 올 수 있게 되었네요. 이 짧은 잎 적성이 물에도 약하고 추위에도 약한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저 긴잎 적성은 제가 키우고 있는데 긴잎 적성은 정말 무난한 다육이 중에 하나거든요. 이리 굴려도 저리 굴려도 아무 탈 없이 잘 크는 다육인데 어쩜 같은 적성인데 이 짧은 잎 적성은 그렇게 까칠해가지고 키우기가 어렵다는 그렇게 평이 났는지 긴 잎과 짧은 잎에 그렇게 큰 차이가 있네요. 금액적인 차이도 컸고 전체적으로 많은 차이를 보였죠. 근데 지금 이 적성이 정말 너무 좋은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더라고요. 사실은 이 아이는 저는 솔직히 선물을 받았어요. 제가 너무 계속 품고 싶은 아이인데 만나지를 못했다. 친구한테 이렇게 조금 너스레를 <laughs> 떨었더니 키우고 있는 다육인데 한번 가서 키워봐라 그러면서 선물을 줘가지고 제가 드디어 품게 되었습니다. 선물이던 구입이던 제 품에 왔으면 이제 제 다육인 거잖아요. 그래서 정말 아끼고 아끼던 화분, 제가 계속 좋아한다고 말했던 화분이잖아요. 그 아이를 지금 이렇게 실뿌리가 뽀송뽀송 나오고 있어서 그 뿌리 다 해치지 않도록 제가 주의해가지고 이 화분에 심어주려고요.
긴잎적성도 이 같은 화분에 심겨져 있거든요. 그래서 긴잎적성도 키우는데 정말 긴잎적성은 키우기도 수월하고 크는 동안도 너무 예쁘더라고요. 적성의 특징이 이 자구를 뿜뿜 잘 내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여기 지금 이 적성도 완전 자구가 뺑글뺑글 나선형으로 지금 다 올라오고 있어요. 근데 긴잎적성 키울 때도 군생을 쉽게 이루어 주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어렵다는 평은 있지만 그래도 두려워하지 않고 한번 키워보려 합니다. 이렇게 계속 마음속으로 생각하던 다육이를 품게 됐을 때 그 행복감이 또 크잖아요. 그리고 또 더 애지중지하게 되고. 근데 그럴 때 조심할 게 너무 애지중지하다 보면 뭐든지 그래요. 너무 애지중지하다 보면 큰 탈이 더 오는 것 같아요. 그냥 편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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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워야지 너무 그냥 이 아이만 신경 써서 키우다 보면 큰 탈을 또 입을 수도 있으니까 마음을 조금 비우고 이제 마음 편하게 적성이를 한번 키워보려고요. 이 아이는 여름에 조금 무름으로 조금 힘들어 한다고 하니까 여름 관리를 조금 신경 써서 해준다면 그닥 어렵지 않게 클 수 있을 것 같아서 여름에는 꼭 키핑장 다이 밑으로, 키핑장 대 밑으로 해서 반그늘에 좀 옮겨서 좀 키워봐야지 하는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. 정말 근데 예쁘네요. 적성이라는 말이 빨간 별, 그렇잖아요. 별처럼 이렇게 뾰족뾰족 이렇게 올라와 있는 잎장 끝으로 뾰족뾰족한 이 잎장들도 예쁘고, 그리고 빨갛게 물이 들어오는 그 모습도 사랑스럽고, 조금 무름에 또 주의해야 된다고 하니까 이거 또 마사를 잎장 아래쪽으로 조심스럽게 넣어주고요.
<laughs> 마음 편하게 편하게 키워야지, 너무 애지중지하지 말아야지 한다고 금방 얘기해놓고 그래도 또 마음과 몸이 이렇게 다르네요. 생각과 몸은 지금 아주 애지중지하면서 그렇게 분갈이를 하고 있어요. 제 스타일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편하게 막 하잖아요. 막 애지중지하지 않잖아요. 그런데 이 적성은 또 애지중지하게 되네요. 참 사람이 한치 앞을 모르고 이렇게 말을 해요. 이 모습으로 이렇게 어떠신가요? 아, 정말 제 꿈에 그리던 짧은 잎 적성 너무 예쁜 아이를 선물 받아가지고 제가 키우게 돼서 행복해요. 제 목소리에 행복이 가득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